안녕하세요, 비블모입니다. 오전에 오전 오전 비트코인 변동에 대해서 지켜보고 있고요. 어, 지금 이제 계속 하락으로 이제 쏟고 있, 있네요. 이제 드디어. 아, 너무 좋습니다. 지금 뭐 삼 분봉, 오 분봉, 십오 분봉, 한 시간 분봉, 네 시간 분봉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일 차적으로 제 평단은 당연히 제 평단은 무조건 올 것 같고 그 이상 내려올 것 같습니다. 그 이상 어디까지 내려올 것 같냐? 저는 일단 일 차적으로는 십만 오천 케이 내려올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을 정상적으로 준다고 가정하에 십만 삼천 케이에서 십만, 십만 케이에서 십만 삼천 케이 이 구간까지는 어 제가 봤을 때는 확, 확실하게 올 것 같습니다. 뭐 이 구간에 십만 케이에서 십만 삼천 케이에서 뭐 더 조정을 이제 깊게 주느냐, 아니면 더 깊게 줘서 더 밑으로 내려가느냐, 아니면은 이쪽 구간에서 버텨서 다시 재상승을 할, 할 건지 이 부분에 있고, 어, 우선적으로는 저는 일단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십만 케이에서 십만 삼천 케이 이 사이에 확실히 내려올 것 같, 같아서 어, 오전 방송을 켰습니다. 어, 지금 어찌 됐든 간에 비블모 사 일차 매매, 매매 영상이긴 한데 지금 돈은 어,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지금 사만 구천 원 정도 마이너스네요. 사만 구천 원 정도 마이너스고, 주봉을 봤을 때, 주봉을 봤을 때는 사실 상승을 할 거, 상승을 이제 더 추가적으로 할 거라고 보여지긴 해요. 근데 여기서 이렇게 긴, 여기서 이제 긴 양대봉을 줬는데 조정이 없이 다시 내, 다시 이렇게 올라가진 않을 것 같고, 단기적으로는 제가 봤, 제가 보는 관점은 숏을, 숏으로 봤기 때문에 이것 지금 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빨리 뭐 백만 원이, 백만 원이 뭐 백오십, 아, 백만 원이 백육십만 원까지 찍었다가 이제 다시 어, 지금 어떻게 보면은 돈 벌은 거에 대해서 손해이긴 하지만 결국, 결국엔 기다리, 기다려서 다시 그 이상 벌어, 벌 수 있는 이제 비블모가, 비블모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